안녕하세요, 친구들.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고 계신가요? 2학기 예습도 잘 하고 계시죠? 그런데 저는 1학기 때 유독 사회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4학년 2학기 사회를 예습해볼게요. 4학년 2학기 사회를 펼쳐보면 이렇게 써있어요. 사회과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탐구하고 이해하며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단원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을 저와 함께 예습해볼게요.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은 두 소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촌락과 도시의 특징. 두 번째, 함께 발전하는 촌락과 도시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촌락과 도시의 특징의 학습 목표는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하고 문제를 파악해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학습 목표를 바탕으로 촌락과 도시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촌락은 농촌, 어촌, 산지촌으로 나뉘어지는데 이때 나뉘어지는 기준은 지역 자연환경과 사람들이 하는 일에 따라 나뉘어집니다. 농촌은 사람들이 주로 농업을 하며 평평한 곳에 자리 잡은 촌락이고, 어촌은 주로 어업을 하며 바닷가에 자리 잡은 촌락입니다. 마지막으로 산지촌은 주로 산에서 임업을 하며 들이 좁고 산이 많은 곳에 자리 잡은 촌락입니다. 이렇게 촌락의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시도 알아보겠습니다. 도시는 인구가 밀집해 있고 여러 시설과 공공기관이 모여 있습니다. 또한 박물관 같은 문화시설이 많아 다양한 여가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넓은 도로나 버스, 지하철과 같은 교통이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회사나 공장이 많아 다양한 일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촌락과 도시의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과 차이점도 알아볼게요. 공통점은 평평한 곳에 마을이 발달했고 사람들이 모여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연환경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점도 있습니다. 차이점은 집의 모양, 인구수, 사람들이 하는 일이 다릅니다. 이렇게 촌락과 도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해볼까요? 촌락의 문제점은 첫 번째, 인구가 줄어들어 나타나는 일손 부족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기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촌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중교통이나 문화시설이 도시보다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폐교나 마을회관을 정비해서 필요한 시설로 만들기도 합니다. 마지막 문제점은 홍보 부족입니다. 이를 위해 축제를 활용해 품질 좋은 농수산물을 홍보하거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이용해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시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구수가 증가하면서 주택이 부족해지고 가격이 오르며 낡고 오래된 주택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낡은 주택을 정비하고 지역 재개발 사업을 통해 낮은 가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주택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교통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버스 전용 차로를 늘리고 차량 이부제나 차량 요일제를 실시합니다. 세 번째는 환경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쓰레기 처리 시설이나 하수 처리 시설을 늘리고 자연에서 에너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이렇게 촌락과 도시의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함께 발전하는 촌락과 도시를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발전하는 촌락과 도시의 학습 목표는 촌락과 도시의 다양한 교류를 조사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모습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교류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들이 오고 가거나 물건, 기술, 문화 등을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촌락과 도시가 교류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생산물이 달라서입니다. 여기 야채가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이러한 야채가 거의 생산되지 않아 촌락에서 생산된 야채를 도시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이 달라서입니다. 촌락에 사는 한 청년이 휴대폰을 수리하러 도시로 이동할 수 있고, 촌락에 사는 한 할머니가 무릎 치료를 받기 위해 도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화가 달라서입니다. 도시에 사는 한 가족이 소금 만들기 체험을 하기 위해 촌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촌락과 도시가 교류하는 모습을 조사해볼까요? 첫 번째, 공공기관 누리집을 검색하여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두 번째, 지역 홍보 자료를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교류에 대해 잘 아는 공공기관 담당자와 면담할 수도 있고, 교류 장소를 직접 찾아가 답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촌락과 도시의 사람들이 어떻게 교류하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자매결연을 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 축제를 열어 특산품이나 지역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도시의 병원이나 문화시설을 이용하거나 촌락의 휴양시설을 이용하는 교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거래 장터를 통해 물건을 생산한 촌락의 생산자와 그것을 사서 쓰는 도시의 소비자가 직접 만나 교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발전하는 촌락과 도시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성 퀴즈! 사람들이 사는 곳은 어디나 땡땡땡입니다. 시옷, 지읒, 히읗은 무엇일까요? 바로 소, 중, 해입니다. 사실 어디에 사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디에 살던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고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함께 노력해봐요. 그럼 안녕!